오늘도 이 자리에 임재하신 줄로 믿습니다.
We believe God is here with us today.
네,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이 미국에 놀라운 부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We believe God will bless us today with great revival through our prayers.
오늘 기도하러 오신 여러분들은 바로 이 역사적인 순간의 주인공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회개하며 기도하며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학교를 통해 역사하는 거짓의 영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May the spirit of deception be cast out of our schools.
교만의 영이 떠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May the spirit of pride be broken.
미움과 폭력의 영이 떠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미국에 저희를 이렇게 오게 하신 이유가 이때를 위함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단가에서 부흥이 일어나 미국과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Once again, bring revival to us here, and may the revival sweep through the nations of the world.
분열의 영이 떠나게 만들어 주시옵시고, 미디어를 새롭게 만들어 주옵소서.
May the spirit of division depart. Now renew us again.
음란의 영이 떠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마음 다해 하나님께로 돌아오니 우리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정말 이 미국의 영적인 타락과 윤리적인 혼란, 이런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 이민자들을 왜 미국 땅으로 불러주셨는지, 그리고 우리 한인교회를 하나님이 놀랍게 부흥시켜 주셔서 이런 기도운동을 주도하게 하시는지 이번에 우리가 체험하면서 앞으로 우리 한인교회의 역할이 미국을 새롭게 살릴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작용을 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정말 부흥의 영을 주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이 성령 충만받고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서 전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들이 이 미국을 중심으로 일어났으면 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입니다.
순종해서 어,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미국의 이 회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최선을 다해서 아, 순종하고 헌신할 때 큰 부흥을 주시는 것을 우리 모두가 체험하면서 이렇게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기도가 이제 한 번으로 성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계속해서 어, 각 도시로 각 지역으로 번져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세상과 구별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정석한 임하기까지 밤낮으로 짓는